안녕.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제가 비스템 비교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베이직 니트 사려고 육육걸즈 들어가 보셨다가 이게 이거고 저게 저거 같은 비슷한 상품들이 너무 많아서 당황하셨을 뇽뇽님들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비슷한 아이템들을 모아서 촉감부터 피팅까지 비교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먼저 첫 번째로는 라운드넥 니트들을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영상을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은 제가 비슷한 디자인들을 갖고 오다 보니까 소재들이 좀 다양해졌어요. 그래서 그 소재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육걸 니트들을 보다 보면 APS, 캐시, 울 이렇게 종류별로 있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요. APS는 가장 두껍고 가장 부드러운 그런 소재의 니트예요. 소재가 진짜 부드럽고 두껍고 정말 몽글몽글한 그런 촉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보풀이 제일 많이 일어나는 소재이기도 해요. 그리고 캐시는 뇽뇽님들이 모두 아시다시피 촉감도 좋고 두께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주는 그런 소재의 니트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울니트. 울니트는 겨울에 정말 가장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보온성이 정말 좋은 그런 소재의 니트인데요. 다만 울 특성상 약간씩 까끌거리는 그런 촉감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울 니트마다 너무 다양하게 촉감이 좀 다른 것 같아서 어떤 건 되게 부드럽고 어떤 건 조금 까끌한 느낌이 있기도 하고 이게 정말 저는 천지 차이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이들이 있다는 걸 알아주시고 그럼 먼저 라운드넥 니트부터 시작해볼게요. 그럼 첫 번째로 정말 베이직 캐시 루즈 알 니트를 준비해봤는데요. 이 니트는 약간 너무 오버핏이지 않으면서도 롱한 소매감과 가벼운 무게감, 정말 딱 베이직스럽게 입을 수 있는 니트였어요. 베이직템인 만큼 두께감이 엄청 두껍지 않고 딱 적당한 두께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인지 어깨선이 굉장히 내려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리여리한 핏이 나왔어요. 어깨선이 내려와 있으면 보통 부해 보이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뇽뇽들이 많으실 텐데 이거는 그런 걱정 없이 예쁘게 입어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입은 거는 캐시 레글런 니트인데요. 이건 아까 입은 루즈 알 니트와 차이점은 어깨 라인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름부터 알 수 있다시피 어깨 라인이 레글런으로 된 니트인데요. 지금 입어볼 라운드넥 중에 가장 두껍고 가장 부드러운 소재의 니트예요. 캐시는 정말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베이직템으로 딱 적당한 두께감의 니트가 있는 반면 이렇게 또 두툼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들이 또 있어서 두께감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정말 촉감 하나만은 너무 부드럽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캐시 레글런 니트의 포인트는 넥라인과 소매 라인에 이렇게 포인트 들어간 패턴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캐시 레글런 니트는 뒤가 좀 더 길게 떨어지는 그런 언밸런스한 기장이라서 앞에 바지를 넣어 입을 때 뒤에 힙을 조금 살짝 덮어준다던가 청바지, 슬랙스 어디든 이렇게 예쁘게 입어질 옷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APS 레글런 니트를 준비해봤는데요. 그래서 겨울에 이거 하나만 입어도 바람 통하는 느낌 없이 정말 탄탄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거든요. 촉감은 말할 것도 없고 이것도 어깨 라인이 레글런으로 되어 있는데 캐시 레글런과 다른 점은 소재, 그리고 넥라인과 소매 라인 포인트, 그래서 지금 비교해본 이 세 가지 니트들 중에 두께별로 나열하자면 이 순서대로 될 것 같고요. 캐시는 정말 베이직템이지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에도 좋은 니트라서 무조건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한겨울에 입기에는 APS 니트도 정말 추천해드려요. 저는 한겨울에 오히려 APS 니트들을 더 많이 입는데 그 이유가 히트텍 레깅스나 히트텍 상의 이런 걸 입고 입었을 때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바람 통하는 느낌도 거의 안 들고 오히려 한겨울에 추위를 정말 많이 타시는 뇽뇽님들은 APS 니트도 한번 입어보시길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브이넥 니트들을 준비해봤어요. 두 가지를 준비해봤는데 둘 다 캐시 울 V 니트예요. 이거를 제가 딱 한 페이지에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거를 봤는데 마침 딱 색깔도 똑같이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봤을 때 진짜 똑같아 보여서 아, 이거랑 이거는 진짜 무슨 차이인지 궁금하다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와봤거든요. 그래서 먼저 캔디 캐시 울 V 니트를 살펴볼게요. 이것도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 베이직한 디자인에 베이직한 소재예요. 적당한 두께감으로 베이직템으로 입기 좋은 니트인데요. 이거는 밑에 하단에 시보리가 딱 쫀쫀하게 떨어져서 바지에 넣어 입지 않아도 이렇게 허리를 딱 잡고 서 있더라고요. 저는 살짝 올려가지고 볼륨을 살려주면서도 입고 아니면 더 위로 올려 입어가지고 허리 라인에 딱 떨어지게 하이 웨이스트처럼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고정해서 입어봤는데 소재 자체가 정말 탄탄하고 쫀쫀해서 어떻게 입든 깔끔하고 레귤러한 핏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비비 캐시울 V 니트를 입어봤는데요. 이것도 캐시울 V 니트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부드럽고 울의 그런 까끌거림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정말 포근포근하게 그런 니트를 몸에 탁 덮어준 그런 느낌이었는데 먼저 이 니트는 굉장한 오버핏이에요. 오늘 제가 입어본 옷들 중에 정말 top 3 안에 들 정도로 오버핏이에요. 그리고 V라인이 아까보다 좀 더 깊게 파인 걸 느끼실 수 있으실 텐데 그래서인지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꾸안꾸 느낌으로 데일리로 여기저기 입기 좋은 니트인 것 같아요. 멀리서 봤을 땐 정말 같아 보이는데 딱 두 개 다 놓고 보니까 정말 다른 니트인 거예요. 두께감은 확실히 이 비비 캐시울 니트가 훨씬 도톰하고 훨씬 넉넉한 그런 옷이었고 캔디 캐시 울 V 니트는 정말 베이직하고 레귤러한 핏으로 딱 몸에 핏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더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반폴 니트를 준비해봤어요. 일단 진짜 인기템인 캐시 소프트 반폴 니트랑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했던 포근 울 반폴 슬릿 니트를 준비해봤어요. 캐시와 울 니트의 만남인데요. 먼저 캐시 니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입었을 때 진짜 고급스럽다고 생각한 니트예요. 뭔가 차르르 떨어지는 핏에 촉감도 정말 차르르 떨어지는 촉감이에요. 이제까지 입었던 캐시 니트들과는 또 다른 촉감이더라고요. 입었을 때 정말 착 하는 그런 촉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준비한 니트들은 거의 다 캐시 니트지만 정말 오늘 입어봤던 촉감들 중 베스트는 이 니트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소매도 길고 반폴이지만 어깨 라인부터 이렇게 차르르 떨어지는 핏이 정말 슬림해 보이고 너무 예뻐서 제가 반폴 니트를 산다면 이거를 구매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포근 울 반폴 니트를 입어봤는데요. 이거는 울 니트지만 진짜 아까 입어본 비비캐시 V 니트? 그거랑 정말 비슷하게 포근포근하고 부드러운 촉감이에요. 오히려 반폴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까끌거린다든지 이런 촉감에 더 신경을 쓰실 텐데 이거는 진짜 까끌거림 하나도 없이 정말 부드럽게 입어진 니트예요. 그리고 오늘 입어본 니트들 중에 제가 아까 오버핏 top3가 있다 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도 이 반폴 니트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로워요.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롭다 보니까 그 포근포근한 느낌이 더 와닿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캐시 소프트 반폴 니트와는 또 다르게 니트의 그 짜임이라 해야 되나? 약간 패턴 같은 게 더 잘 보여서 약간 꾸안꾸라든지 분위기 있게 입고 싶을 때는 울 반폴 니트 입으셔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뭔가 약간 더 고급스럽고 뭔가 차르르 베이직하게 입고 싶으실 때는 캐시 반폴 니트도 추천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니트들을 정말 간단히 종류별로 비교를 해봤는데요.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쇼핑을 하실 때 좀 헷갈리는 아이템들이 있다 하신다면 자세히 보면 사이즈가 조금 다르고 정말 똑같아 보이는데 핏 자체가 조금 다르다든지 이렇게 약간 약간의 차이점이 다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주 66TV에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주 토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
Jamendo.com.